안녕하세요, 이나랑 여러분. 오늘 먹을 메뉴는 바로 매운 겉절이를 담갔는데요. 오늘따라 너무 <laughs> 맵고 맛있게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딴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이 흰쌀밥이랑 스팸, 계란찜 이렇게 먹으려고 준비해봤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겉절이는 커서 이렇게 쭉쭉 찢어 먹을게요. 와, 우선 흰쌀밥에 딱 올렸어.
음. 와, 맵다. 와, 진짜 맛있어요. 아, 스팸 딱 밥에 싸서. 음, 어우. 아, 너무 맛있는데? 아, 뜨거워. 아, 맵다.
아우, 계란찜 너무 맛있어요. 와, 맵다. 와. 음. 와. 와. 아, 진짜 맛있다.
와우. 와우. 음. 음. <laughs> 오. 우와. 어.
와. 와.